자, 등비수열이 있습니다. 5, 1, 5분의 1. 딱 보자마자 뭐 나와야 돼? 아, 공비 5분의 1. 그러면 일반항 나오는데 바로? AN은 첫째 항 5 곱하기 5분의 1의 n-1제곱. 문제는 쟤가 100만보다 작아지는, 100만분의 1보다 작아지는 건 몇 번째 항이냐? 안타깝게도 조건이 로그 주어진 거 보니까 연산이 안 되나 봐. 그러면 어떻게 하자? 우선 정리부터 한번 해보죠. 큰데? 5의 n-1제곱분의 1은 양변에 5 곱해서 500만. 그럼 다시 쓰면 뭐가 되겠어? 5의 n-1제곱이 500만보다 커지는 시점. 솔직히 말해서 이거 뭐 로그 안 써도 몇 번 넘으면 되지 뭘. 라고 말하고 싶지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어떻게 하자? 로그를 써서 n값을 찾자. 자, 양변에다가 상용 로그를 씌웁시다. 어차피 상용 로그는 밑이 10이기 때문에 부등호 바뀔 일이 없어요. 되나요? 그럼 정리해보면 뭐 나와 이건? 이따 쓸까? n-1에 로그 5. 쟤는 로그 5 곱하기 10의 6제곱이지. 여기서 뭐 나와야 되겠습니까? 로그 5는 1 빼기 로그 2입니다. 그래서 0.6990입니다. 그러면 정리해 주시면 뭐 나오겠습니까? 0.6990 곱하기 n-1 값은, 자, 이건 로그 5 따로 더하기 로그 10의 6제곱이니까 6 더하면 되겠네? 6.6990 나오겠네? 맞나요? 따라서 n-1 값은 0.6990분의 6.699니까 이거 어차피 뭐 분자분모에 1000 곱하면 699로 나누기만 하면 되겠지. 그쵸? 그럼 얘 나오지 않나요? 699분의 6699. 아, 귀찮은데? 어우, 열 귀찮네. 699. 1 안 돼. 그치, 못 넣지? 몇일까? 9? 9겠지, 9. 9겠지. 그쵸? 9981, 9981, 6954, 62.
됩니까? 어? 그러면 뭐야? 9점 땡땡땡일 거 아니야? 어쨌든. 얘는 9점 땡땡땡. 그럼 뭐가 돼? 얘는 9점 땡땡땡보다 큰 거니까 10번째 항부터, 즉 n값은 11번째부터. 답 3번. 이게 나올 수 있겠죠? 이거는 내가 보기엔 뭐 수학적 개념보다는 산수적인 로그적인 연산이어서 아마 이 부분에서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고.